안녕하세요, 까미 액괴입니다. 제가요, 이번 시간에는요, 얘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준비물도 물하고 서클통, 서클 도구 빼고 단 2개. 소다 안 들어가고요, 물풀도 안 들어가요. 이렇게 손에 안 묻고요, 탱탱, 아니, 쫀득쫀득하고 잘 흘러요. 조금 전에 만든 액괴입니다. 정말 잘 됐어요, 이거. 출처는 잘 모르겠고, 그리고요, 얘는요, 제 출처 액괴로 알고 있거든요. 정확히 만드는 방법을 까먹었어요. 근데 기억은 기억나는데 그거는 완전 탱글탱글해요. 이 비눗물을 섞어가지고 다시 헹군 거거든요, 이거. 그래서 그런지 뭔가 비누 향이 약간 나고요. 향도 되게 좋아요. 이렇게 흐르는 것도 잘 흐르고 푸딩 같아요, 푸딩. 조금만 해도 완전 탱탱하고, 이거 보시면 완전 탱탱한 거 보이시죠? 이것도 똑같은 거거든요. 완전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안 묻어요. 그리고 여기 중에서 제 출처 액괴 하나 더 있는데 얘예요. 이렇게 얘도 탱글탱글하고 네, 그런 얘입니다. <clears throat> 얘도 되면 나중에 영상 올릴게요. 물풀이 없어서 물풀 없이 액괴 만들기 찾다 이거 찾은 거거든요. 그래서 얘 만들어볼게요. 아 맞다, 얘도 제 출처 액괴인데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이게 많이 굳어가지고 버릴 거예요. 이렇게 근데 진짜 잘 눌러놔요. 좋은 풀로 액괴 만들기 하다가 발견한 거예요. 아모스로 해봤거든요, 그때. 자, 그럼 만들어볼게요. 일단은 물을 한 요 정도만 해주시고 아이클레이를 한 요 정도 넣을게요. 그리고요, 잘 녹여줍니다. 다 녹여주고 올게요. 네, 일단 저는 이렇게 대충 녹였어요. 근데 물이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아까 뭐지? 너무 흐르는 점토가 돼버려가지고 그냥 뭔가 그냥 점토여서 저 물이 더 넣었거든요. 근데 물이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어머나. 또 물을 다시 덜었다가 다시 하니까 이렇게 됐어요.
너무 묽어요. 하지만 계속 다 안 녹였으니까 계속 녹여볼게요. 이렇게 계속 섞다 보면요, 이렇게 저처럼 기포가 많이 생깁니다. 이런 거는 잘 당연한 거니까. 네, 이렇게 다 녹였는데 너무 묽어요. 여기다 아이클레이 더 섞을게요. 한 요 정도만 넣어볼게요. 이제 섞어볼게요. 비율을 잘 맞추셔야 저처럼 나중에 귀찮지 않게, 저 귀찮잖아요. 또 다시 하려면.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비율 잘못 맞추지 마시고요. <gasps> 물티슈 꺼내야지. 저처럼 비율 잘못 맞추지 마시고요. 비율 잘 맞추셔가지고 잘 되게 해주세요. 엄마야. 다 녹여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녹였습니다. 다는 안 녹인 것 같아요. 뭔가 약간의 덩어리가 있는데 계속 섞어볼게요. 기포 엄청 많이 생겼어요, 지금. 보시면 이게 다 기포예요. 이렇게 뭔가 큰 막이 생기고 하죠? 그리고 이렇게 하면요, 벽에서 약간, 아주 약간이라도 아이클레이가 이렇게 띄워주셔야 돼요. 그러면 아이클레이 더 넣어주세요. 계속 섞어보시거나 아이클레이를 더 넣어주세요. 그리고요, 이제 섞을 도구나 아니면 칼로 이렇게 딱불을 잘라줍니다. 칼 사용하시는 분은요, 엄청 조심히 해주세요. 그리고요, 이렇게 딱풀을 으깨 해주세요. 아, 뭐냐 나. 으깨 해주세요 이랬어요. 으깨 해주세요.
이렇게 그러면요, 막 떼어질 거예요. 아까 조금밖에 안 떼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엔 막 떼어져요. 이렇게 보시면 막 떼어집니다. 딱풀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딱풀도 사야겠다. 요 정도 더 넣어볼게요. 그리고 제가 처음에 올린 아이스마카롱님 출처 있게 조회수 좀 많이 늘었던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100도 넘고 그랬더라고요. 그리고요, 반모는요 얼마든지 가능하니까요. 나이만 알려주세요. 그리고요, 제가 막 댓글이 달리거나 할 때는요, 그럴 리는 별로 없겠지만 그때 만약에 된다면 매니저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요, 이렇게 뭉치게 됩니다. 하지만 딱풀에 덩어리가 남아있으니까 그것도 잘 으깨줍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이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 사실은요, 저도 많이 바쁩니다. 카카오스토리에서 제가 맵놀이나 그런 걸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점유율을 최대한 낮추고 하루에 한 1시간만 하고 있어요, 거기는. 그리고요, 밑간은 아직 좀 쉬고 있고, 그리고 제가 게임캐스터라고 게임 방송 찍는 어플도 있고요. 또 제가 다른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 뭐 신기한 거 올리는 거예요. 그것도 운영하고 있고 해서 많이 바쁜 관계로 여기가 제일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요. 바빠요, 되게 제가. 뭐 학교 생활도 하고 학원 숙제와 학교 숙제 이런 거 있잖아요. 온라인도 지금 밀린 상태인데 그래서 좀 바빠가지고 힘들기도 해서 지금 잠깐 영어학원을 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다려주시고요. 이 계정이 제 활동을 잘하고 있어요. 공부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점은 이해 부탁드립니다. 구독자분들. 구독자 5명인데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 손에도 지 않습니다. 딱풀 붙었다. 딱풀은요, 가지고 놀다 보면 다 으깨집니다. 얘랑 섞을게요.
그러면 까미의 액괴였고요. 물풀 없이 액괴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